차 사과 먹을 거야? 사과 먹을 거야? 기다려 으악! 어? 뭐야? 앉아야지. 기다려. 기다려. 오? 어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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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뭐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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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야? 기다려. 기다려. 기. 어? 기다려. 어? 기다. 어, 야! 기다려. 하나, 두. 야! 으악! 다 잊어버렸어? 철이야. 기다려는 다 잊어버렸어? 어떻게 된 거야? 어? 응? 어떻게 된 거냐고. 잊어버렸죠? 기다려 몰라?